예, 예, 니얼크루 싸이퍼 벌써 42번째 시간이 돌아왔네.
예. 예.
무더운 여름은 갔어.
예.
선선한 가을 날씨.
예.
여기 와.
예.
여기 봐.
예.
시완이와 온유 준서와 우리는 멋진 랩을 한번 보여줄 거야.
예. 예. 예.
예, 니얼크루 싸이퍼. 지금까지 봐온 여러분이면 한 가지 느끼겠지 차이점을. 바로 여기에서 연주의 진짜 드럼을. 예, 공릉동을 대표하는 비트박서 온유. 예, 온유가 내는 진짜 만드는 리듬에 예, 우리는 우리의 이름을 여기에 올리네. 자, 그럼 다음 바로 자기소개 갈게.
예.
자기소개 해주세요, 준서.
예. 내 이름은 이준서. 벌써 가을 찾아왔어. 이제 새 학기야. 힘들어 되게. 이제 공부해서 선생님도 빡세게 해. 공부, 수학, 국어, 영어, 과학 너무 어려워.
예, 예.
예, 예,
준서는 1학기가 지나고 여름에 엄청 타네 피부. 그래서 그 이야기로 노래도 만들었지, 초콜릿 스테이션.
예,
너가 니얼크루 구독자라면 이전 싸이퍼 영상에서 준서의 신곡을 감상할 수 있어.
예,
자, 다음 이번 싸이퍼의 참 여러분 중에 한 명 시안이가 왔어. 자기소개 let's go.
Hi, my name is 지완. 벌써 가을이 왔어? 내가 들어왔어. 선생님 바뀌었어?
예, 예, 예,
수업 빡세졌어.
예, 봤지?
예,
유스카페 오면 누구든 시키지 않아도 이런 랩 언제든 할 수 있어.
예,
자연스럽게. 예. 자, 그러면 지금 이 비트에 시완이는 또 장기자랑 피아노 한번 여름방학 때 유카콘에서 했지. 여기에 너의 멜로디 한번 얹어주길 바래. Let's go. <laughs> 예, 그럼 온유가 여기에다가 비트를 한번 맞춰볼래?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오케이. 자, 그럼 다음 준서. 이번 학기 유스카페에서 어떤 거 하고 싶은지 이 노래 소리에 맞춰서 한번 표현해줘 너의 이야기. Let's go.
예, 예.
도서관에 와서 플레이스테이션 해봤지.
예.
닌텐도 해봤지. 새로운 오락기 왔어.
예. 예.
주민들이 사줬어.
예.
너무 기분 좋았지.
예.
원래 오락기가 작았거든.
오케이.
너무 크더라고.
오케이.
그래서 너무 좋았어. 철권도 하고 축구도 하고 싸우는 것도 너무 재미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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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서는 여름방학 피파 대회에서 안타깝게 우승을 차지하지 못했네. 그런데 준서는 포기하지 않고 여기 유스 카페에 와서 나와 함께 플스 피파 같이 하자고 말했네. 그래서 오늘도 여전히 준서는 맹훈련해. 예. 준서의 오늘 하루는 유스 카페여서 너무 마음 후련해.
예.
자, 산뜻한 멜로디 속에 랩하는 기분, 나도 너무 기분이 유쾌해. 자, 그러면 시연이 잠깐 피아노 멈추고 묵묵히 비트를 말하고 있는 온유. 예. 온유의 비트박스 솔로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온유는 공릉동에서 제일 잘 나가는 비트박서. 비트박스뿐만 아니라 이 사이퍼에 대한 원리와 의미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어. 자, 온유는 매주 금요일 밤마다 유스카페 온대. 그래서 이런 사이퍼 매주 우리는 할 수 있어. 온유의 진짜 목소리와 자기소개 한번 들어야 되겠지. 나도 비트박스 못하지만 온유에게 위해서 내가 비트를 한번 준다. 온유 let's go.
예.
예, 예.
Yo, my name is Onyo, and I'm 14 age, and I'm a beatboxer.
자, 이제 뭐 하지?
이제는 학교 이제 공부가 어떤지 말해야 돼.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온유가 근데 가야 된대 4시에. 그러면 니얼크루 싸이퍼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나타나겠습니다.
바이바이.
새로운 시도. 시안이 뭐 한번 솔로 한번 해볼래? 피아노 연주 한번 장기자랑 20초 장기자랑 갑니다. 니얼크루 싸이퍼 피아노 연주자 let's go. 거기에 온유가 비트박스 넣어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화에서 볼게요.
형 빠른 곡으로 간다.
그래, 가자.
예.
오이. 예. 예. 실수할 수도 있어.
빠다다다다다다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대박이지. 피아노 실력 장난 아니야. 비트박스 장난 아니야.